자, 반갑습니다. 자, 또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번 리뷰는 바로 소닉 C에 이어서 또봇 팝 리뷰입니다. 자, 이 또봇 팝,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 시즌3에 등장하는 또봇으로 그 아이돌 지망생 또봇이죠. 아이돌 지망생. 예, 참고로 성우는 ARLC라는 아이돌 그룹의 리더인 현민 성우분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그 정도의 정보가 있고요. 무려 또봇 최초로 나온 컨버터블 컨셉입니다. 자, 그럼 디테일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일단 우선 코어로이드부터. 자, 팝의 코어로이드는 이렇습니다. 오, 이거 제가 역대 봤었던 코어로이드들 중 가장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런 식으로 팝의 글자가 적혀있고, 어깨에 이렇게 또 음표를 또 몰딩으로 처리해놔요. 음표를 또 이렇게. 그리고 뭔가 귀여운 표정. 자, 그리고 자, 부속되어 있는 이 날개 파츠가 있는데, 이거는 이 팝 등에 있는 이 조인트 있잖아요. 여기에 맞춰서 꼽아주면은 짠! 비행 능력이 추가된 팝의 코어로이드. 이것도 나름 귀엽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에 꼽으니까 운전을 하고 있는 모습 같죠? 이렇게. 자, 다음은 팝의 본체. 이 팝의 본체는 그 또봇 팝이 또봇 최초로 나온 컨버터블한 오픈카 형태라서 오픈카답게 여기 천장이 없고 앞유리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모습. 그리고 되게 복합적인 디자인이더라고요. 일단 앞부분은 아주 멋스럽게 생겼죠. 그리고 윗부분에 이렇게 라인이 있다 보니까 약간 앞부분은 쉐보레 카마로와 비슷한 느낌이고, 옆부분은 좀 이렇게 길고 매끄러운 느낌이니까 옆부분은 람보르기니 같은 느낌? 뒤쪽은 이런 모습. 뒤쪽은 카마로 아니면은 람보르기니나 부가티 베이론 같은 느낌. 아무튼 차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주황색깔 이렇게 핸들도 표현해 놓은 거 보세요. 핸들.
자, 우리 바퀴 다 굴러갑니다. 다 굴러가서 지면에 스무스하게 굴러갑니다. 스무스하게 굴러가고, 자, 이제 변신해봐야죠. 변신. 일단 옆부분을 이렇게 떼주세요. 이거를 옆부분을 이렇게 떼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 상태에서 이제 이 트렁크 부분을 위로 올리고 이 트렁크 전체를 분리, 트렁크 자체를 분리를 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앞부분이 이제 무릎이다 보니까 무릎을 일단 펴주고, 이게 펴주고 허리를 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요게 백팩이 되거든요. 이 백팩을 이런 식으로 닫아주고, 그리고 이 안쪽에 팔이 또 있거든요. 이걸 이제 돌리고, 뭐야. 자, 팔을 또 이렇게 길게 늘려줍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주먹도 있거든요. 주먹을 이런 식으로 꺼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펴주고 돌려주고, 팔 이렇게 늘려준 상태에서 똑같이 주먹도 꺼내주고, 자, 이 상태가 됐죠. 그 다음에 흉부를 내려주고 이 핸들을 잡아서 가슴 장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앞부분을 이제 분리하는 상태에서 프론트 자체를 뒤쪽으로 넘겨줄 겁니다. 이걸 또 이렇게 빼서 여기에 또 넘기는 방식이죠. 이 상태에서 자, 이제 펴주고요. 이 차량의 윈도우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약간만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준 상태에서 안쪽에 발 이제 펴주고, 그리고 반전미 귀여운 얼굴에서 잘생긴 페이스로 바꿔주면은 또봇 팝의 로봇 모드가 완성됐습니다. 오, 이거 디자인은 대도형 제품들 중에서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이거 얼굴, 제가 그럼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얼굴, 네, 얼굴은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굉장히 잘생겼고, 이렇게 좀 돌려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한쪽은 검은색이고 정면에 이런 식으로 검은색이 나있는 마이크를 또 착용하고 있고, 머리 이렇게 또 삐죽한 안테나와 옆에 이 동그란 건 헤드셋을 쓰는 얼굴, 그리고 가슴팍에 M자는 좀 뭐랄까 M자는 없다 치고 치면은 그나마 괜찮은 느낌이고, 그 다음 팔은 또 이렇게 넓은 어깨 팔까지 기니까 오, 완전 레전드 비율. 자, 그리고 등 쪽도 백팩으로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 몸매 보세요. 와, 몸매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리는 내 허벅지가 일단 굉장히 길고 무릎 쪽으로 오면은 다리가 두꺼워지죠. 어? 다리가 두꺼워지니까 완전 레전드 비율인데 해도 돌려보면은 나팔바지. <laughs> 뭔가 나팔바지를 입은 듯한 그런 하반신의 모습을 하고 있고, 아, 그리고 또 뭐 팝의 무장이 있거든요. 바로 요거하고 날개를 이런 식으로 꼽아주면은, 자, 또봇 팝의 메인 무장인 스탠드 마이크, 이런 식으로 마이크 형상을 하고 있고, 이거를 그대로 손에다가 껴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가 이렇게 또 움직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노래 부르는 포즈도 되지만, 자, 이 아랫부분을 보면 뭔가 조금 날카롭죠. 그래서 이거를 또, 자, 이게 평범한 마이크처럼 보이지만 이걸 이제 돌려주면은 씨, 이렇게 아주 무시무시한 둔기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 실제로 맞으면 되게 아파요, 이거. 아무튼 마이크를 또 이런 둔기로도 쓸 수가 있다 라는 점이 있고, 마이크를 뗀 상태에서 이제 가동 보여드릴게요. 가동. 일단 얼굴 같은 경우에는 360도 회전 다 됩니다. 이런 식으로 회전되고, 그 다음 팔은 회전이 되긴 되는데 백팩이 좀 걸리잖아요. 그 상태에서 좀 걸리다 하면은 이 백팩을 조금 치워준 전제라면은 이런 식으로 360도 회전이 가능한 라쳇 관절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신 형태 때문에 팔을 살짝 뒤로도 가져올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 어깨는 옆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대신에 자, 팔 부분이 이렇게 옆으로 움직입니다. 뭐 어깨는 그대로지만 팔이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니까 이것도 액션 포즈 잡을 때 유용하겠죠. 자, 그리고 당연히 축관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팔꿈치도 이렇게 정직한 90도 각도로 꺾이는 걸 볼 수가 있고, 손은 따로 움직이지 않지만 변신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손을 이렇게 꺾는 게 가능합니다. 다만 이게 변형뿐만 아니라 어떤 포즈를 잡았을 때 조금 더 느낌을 내게끔 이런 가동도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무려 허리는 360도 회전 가능한 라쳇 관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정면으로 요 정도까지 뭐 많이 올라가죠. 자, 뒤쪽으로는 여기까지, 뒤쪽에는 조인트가 있어서 걸리고요. 자, 대신 옆쪽으로는 자, 이만큼 <laughs> 와, 옆으로 올리는 각도가 진짜 엄청나네요. 자, 그리고 축관절이 당연히 있고, 무릎 관절은 자, 요만큼 이게 라쳇 소리가 되게 경쾌하면서 무릎이 굉장히 많이도 꺾이고요. 발 같은 경우에는 변신 때문에 이렇게 뻗는 정도, 그 정도의 가동이 있습니다. 또 여기서 여담이지만은 자, 이렇게 가동을 이렇게 고관절을 살짝 뒤로 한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고, 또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그대로 마이크를 꼽으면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상체 여기서 또 이렇게 흉부를 올려주면 상체를 또 숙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걸 또 다른 관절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은 자, 요런 포즈도 가능합니다. 관절도 상당히 좋네요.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까지.